마법천자문, 코믹 메이플 스토리 같은 만화들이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 건 지금 봐도 뛰어난 작품성도 한몫하지만 어린 시절 우리와 함께했던 즐거운 추억을 공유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전 어린 시절 이런 만화들뿐만 아니라 어린이 도서도 정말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단순히 그럴듯한 교훈만 담은 이야기가 아니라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정말 흥미롭고 즐거운 스토리를 전개해 나간 책들이 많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도 어린이 도서인데요. 단순히 유치한 애들 소설이라고 생각했다면 오산을 넘어선 제주도 한라산입니다. 제가 광고 영상이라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작품 진심으로 뭔가 비범합니다. 오늘의 작품 방과 후 요괴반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인간을 싫어하는 요괴들이 뭉친 조직 반월회. 이 반월회는 평범한 요괴들을 악귀로 만들고 있는데요. 이걸 막기 위해서 산신할머니가 구미호와 백호를 인간계로 보내고 이 친구들이 요괴를 볼 수 있는 주인공 구슬이를 만나면서 악귀들을 함께 퇴치하고 친구들과 요괴의 고민을 들어주면서 함께 모험을 해나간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특히나 쉽게 보기 힘든 장르인 동양 현대 판타지라는 점도 좋았지만 이 작품이 평범한 어린이 도서랑 다르다고 생각했던 점은 너무나 탄탄한 작품의 완성도에 있습니다. 우선 캐릭터 디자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한복을 베이스로 디자인된 주인공 구슬이는 한국식 캐릭터의 정체성을 가득 담은 매력 넘치는 캐릭터성을 뽐내고요. 더블 남자 주인공인 라이와 하랑이는 금색과 은색이라는 근본 색조합도 좋았지만 백호와 여우의 수인이라는 설정답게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과 성격을 보여주면서 현대 판타지의 매력을 가득 느끼게 합니다. 게다가 정말 작품을 만들고자 하는 작가진의 열정이 담긴 요괴들의 삽화는 정말 수준 높은 어린이 도서라는 느낌을 선사해주죠. 스토리 또한 단순하지 않고 현대 판타지 성격에 맞는 구성을 알차게 선보이면서 상당한 몰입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요즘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슬라임 유튜브 채널 같은 이야기도 놓고 유튜브 댓글창에 사는 악귀를 처치하는 에피소드는 아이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이었죠. 개인적으로 이 작품은 웹툰으로 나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탄탄한 구성을 자랑한다고 생각해서 나중에 만화 단행본이나 웹툰으로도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 이런 아동소설을 자주 읽었었는데요. 어린 시절에 읽는 이런 동화들은 상상력도 정말 많이 길러지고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좋은 추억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수준 높은 책이라면 아이들에겐 정말 좋은 추억과 친구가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이벤트 공지를 할 시간이 됐는데요. 5월 15일까지 이 영상 댓글에 작품에 대한 기대평을 달아주신다면 그중 30분을 뽑아서 오늘의 작품인 방과 후 요괴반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5월 16일에 당첨자 공지가 있을 예정이고요. 5월 17일부터 19일까지 정보를 받은 뒤에 20일에 도서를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방과 후 요괴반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